네, 한국가스공사 면접 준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방식과 준비 방법, 기출 질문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한국가스공사 채용 인원입니다. 아, 이번에 상당히 좀 많은 인원을 채용을 하는데요. 총 채용 인원은 백사십일 명입니다. 상당히 한국가스공사 예년에 비해서 좀 많은 규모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반직 기준으로 기계직이 서른한 명이고요. 전기직이 열아홉 명, 그리고 발전 공기업임에도 불구하고 토목직도 열일곱 명을 모집합니다. 상당히 어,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필기 전형의 합격자 발표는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 날 오후 다섯 시 예정입니다. 그리고 모집 인원은 세 명 이상인 경우에는 이 배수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대부분의 직렬이 이 배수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필기 전형만 합격을 하신다면 최종 합격까지 오십 퍼센트의 확률만 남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국가스공사 면접 준비 방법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전형은 칠월 삼십일 화요일부터 팔월 일일 목요일 중에 하루 동안 진행이 되고요. 합격자는 팔월 십육일 금요일 날 발표가 됩니다. 직무 면접, 직업기초 면접이라고만 적혀 있는데 한국가스공사 면접은 피티 면접과 인성 면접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방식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기출 질문을 살펴보면 피티 면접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의 시간 동안 준비를 하시게 되고요. 약 십 분 동안 발표와 질의응답을 포함한 피티 면접이 진행되고 그 다음 십 분 동안은 인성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모든 면접은 다대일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기출 질문을 살펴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한국가스공사는 피티에서 직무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고 인성 면접에서는 말 그대로 정말 인성을 위주로만 확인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피티 면접을 대비하시면서는 지원 직무에서 담당할 수 있는 사업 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고요. 지원 직무의 업무를 수행할 때 필요한 전공 지식을 여러분들이 또 준비를 하셔야 되고 한국가스공사의 사업 방향성에 대해서 준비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성 면접에서는 여러분들이 경험 정리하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역량 그리고 역량과 관련된 경험 준비하실 필요가 있고요. 지원 동기와 기관 사업에 대한 관심도를 보여줄 수 있도록 사업에 대한 정보는 한 가지 정도는 준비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인성 면접을 보면은 상황 질문도 자주 들어오는 편인데요. 그래서 단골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 상사의 부당한 지시 대처 방안과 동료와 갈등이 발생하였을 때 어떻게 대처하실지 이런 부분들도 미리 좀 준비를 하시고 면접을 들어가시게 된다면 예상치 못한 질문이 들어왔을 때 답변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간단하게 한국가스공사 면접 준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공자 면접은 주요 에너지 공기업에서 계속해서 합격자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가스공사도 수업 진행 예정인데요. 그래서 혹시나 단기간에 효율적으로 면접 준비가 필요하신 분들이시라면 공자면접 블로그 글을 통해서 한국가스공사 수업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국가스공사 면접 준비 방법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면접에서 꼭 좋은 결과 거두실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